그 구조에 맞게 울어서 하품하듯이 열어서 소리확장, 그리고 딕션과 코어로 멀리 전달이 되면서 뒷몸에 의해 비브라토로 마무리.
그 누구도 당신 해칠 순 없죠. 내가 지킬게요. 절대 함부로.
안녕하십니까. 더울림 뮤지컬에서 뮤지컬 보이스 코치 송원장입니다. 드디어 오늘부터 더울림 뮤지컬 교육 컨텐츠 시즌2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즌1 뮤지컬 레슨들은 이제는 디테일이 떨어지는 너무 올드한 레슨이 되어버려서 과감하게 삭제를 했고요. 여러분들은 이제부터 뮤지컬의 근본과 원리 원칙에 의해 매우 트렌드한 뮤지컬 레슨과 연기 레슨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프로 뮤지컬 배우의 성공률은 그 어떤 분야보다 매우 낮은 성공률을 자랑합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그 어려운 성공률을 뚫고 롱런하는 프로 뮤지컬 배우들이 있다는 사실에서 여러분들은 큰 희망을 볼 수 있어야 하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그들이 성공할 수밖에 없었던 근본적인 이유가 무엇인지를 알아야 하는데, 그것은 바로 기본기 해결에 목숨을 걸었기 때문입니다. 사실 그 어떤 프로 분야도 마찬가지 기본기를 빼고는 절대 성공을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시대가 발전하여 많은 것들이 변했고 원리 원칙이 명확해지고 있는 이때에도 발성법에 의한 기본기 해결은커녕 뮤지컬 발성의 근본과 메커니즘에 대한 개념조차 없이 그냥 공연과 해보기식으로 열심히 노력하면 프로가 될 수 있을 거라는 막연한 기대감으로 프로 뮤지컬 배우를 꿈꾸는 노답 지망생들이 아직도 너무 많다는 안타까운 사실이죠. 그래서 오늘은 제가 뮤지컬 발성의 근본과 뮤지컬 발성 메커니즘에 대해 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뮤지컬의 근본은 극 대본에서 나오는 연기와 노래 움직임이라 연기 장르에 속하는 것이고요. 그래서 뮤지컬 발성과 창법은 연기를 기반으로 만들어집니다. 또 연기가 기반이 되려면 연기 기본기도 함께 해결해야 하는데, 연기 기본기는 우리가 말하는 것을 기반으로 연기 호흡과 발성, 화법이 되어야 근본적인 연기가 가능해집니다. 그럼 말에서 연기, 연기에서 노래로 자연스럽게 연결되는 근본적인 뮤지컬의 기본기를 완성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리고 오늘의 메인, 감정을 전달하는 발성의 기술, 뮤지컬 발성의 메커니즘에 대해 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뮤지컬 발성 메커니즘이란 뮤지컬 발성이 전달되는 운동 과정을 연동이 되게 순서대로 정리한 것인데, 뮤지컬 발성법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를 이해할 수 있는 기본 중에 가장 기본 상식이라 정말 귀한 레슨이 아닐 수 없습니다. 혹 내용이 길다고 채널을 돌리면 여러분들은 평생 메커니즘도 모르고 살아가야 할 수 있으니 채널 고정하시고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뮤지컬 발성 메커니즘을 쉽게 이해를 돕기 위해 제가 기승전결로 연동이 되게 약식으로만 알려주고 근본적인 원리와 디테일 설명은 이어지는 레슨 콘텐츠를 통해 자세하게 업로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기승전결의 기부터 시작해 볼까요? 기는 시작 포인트인데요. 감정 호흡에 의해 전체적인 소리 구조를 세팅할 수 있어야 하는 게 목적이죠. 먼저 감정 전달을 목적으로 우리가 긴장감을 갖고 감정에 의해 들숨을 하면 감정 라인이 얼굴 쪽으로 위로 높아지면서 하품하듯이 상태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럼 반작용에 의해 가슴 배까지 깊어지는 원리가 생기면서 들숨에 의해 두성과 흉성의 기본적인 발성 상태를 만들 수가 있고, 동시에 딕션에 의해 휘파람처럼 모아져 에너지 전달이 될 수 있는 소리 구조를 세팅할 수 있습니다. 아, 에, 이, 오. 이렇게 들숨에 의해 감정 라인을 하품하듯이 높여주며 딕션에 의해 휘파람처럼 모아지는 소리 구조를 만들 수 있어야 기에서 승으로 연동을 시킬 수 있는 거죠. 승은 들숨에 의해 만들어진 소리 구조에 맞게 하품하듯이 소리를 열어서 소리 확장을 만드는 것이 승의 목적이죠. 뮤지컬 발성에서 소리 확장은 근본이 되는 포인트가 있습니다. 뮤지컬 발성은 감정 전달이기 때문에 아 이런 식으로 소리적으로 내면 절대로 안 되고요. 감정을 쓰면서 하품하듯이 소리를 열어야 뮤지컬 발성에서의 소리 확장을 만들 수가 있는데, 발성법에서 기본적으로 쓰이는 감정은 소리를 울어내라, crying 발성이 되어야 울어서 하품하듯이 열어서 감정에 의한 소리 확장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들숨에 의해 소리 구조를 만들어 감정을 잡았다면 내 다리 내놔 이런 식으로 마치 내 다리가 필요한 한 맺힌 귀신의 소울처럼 이, 오, 아 이렇게 극단적으로 감정을 쓰면서 하품하듯이 열어서 소리 확장을 만들 수 있어야 합니다. 이렇게 감정에 의해 소리 확장이 이루어지면 그 다음이 바로 전개가 되는 전달인데, 아주 멀리 감정 전달을 만들어내는 것이 목적이죠. 멀리 전달 방법은 바로 딕션과 코어 발성을 연동할 수 있어야 하는데, 예를 들어 확장이 되면서 딕션으로 들어갈 때 소리를 밀거나 지르면 소리를 전달할 수 있는 가동 범위가 목으로 조여와 매우 짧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뮤지컬 발성 코치들은 멀리 전달하려면 몸을 써야 한다, 벨팅이 되어야 한다 라고 말을 하고 있죠. 그래서 딕션을 당겨오면서 앞에서 또박 씹어주면 깊게 내려진 코어 발성으로 연동이 될 수가 있는데, 이것이 몸을 쓰면서 멀리 전달이 되는 벨팅 발성의 기본이라 할 수 있습니다. 아, 아 이렇게 목으로 가는 것이 아닌 아, 네, 동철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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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게 기와 승에 의해 딕션과 코어 발성으로 전달을 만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전달이 끝이 아닙니다. 마지막으로 기승전결의 결, 뮤지컬 발성의 마무리를 해주는 마지막 발성의 기술이 남았는데요. 바로 비브라토입니다. 뮤지컬 발성에서 비브라토는 내가 쓸 수 있는 감정과 전달하는 소리 근육들을 다 쓰기 위한 기술이다 라고 말을 하고 있는데, 사실 딕션 이후 코어가 내려져도 더 쓸 수 있는 발음 하나가 남습니다. 바로 뒷모음이죠. 예를 들어 나, 아, 네, 에, 노, 오 이런 식으로 뒷모음이 남습니다. 그럼 그 뒷모음을 씹어주면서 마지막까지 한 번 더 감정 호흡을 쓰면서 뒤를 열어줄 수가 있고 코어를 완전히 깊게 내려줄 수 있는 거죠. 네, 네, 네 이렇게 코어가 내려지고 뒷모음을 쓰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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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게 배를 이용한 파장이 굉장히 큰 비브라토로 발성을 마무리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배까지 내려주면서 만들어내는 비브라토는 필요하긴 한데 레슨생 10명 중 한두 명만 가능해 가르치는 입장으로 봤을 땐 진도도 안 나가고 객관적이지 못한 비브라토였습니다. 그래서 일반인들도 쉽게 배울 수 있는 쉽고 빠른 떨림, 네네네네 네네네 이런 떨림이 필요했는데요. 이런 방법은 전달이 되는 레슨생 중 99%의 성공률을 자랑해 객관적으로 되어버렸죠. 파르르 떠는 떨림을 실용음악에서는 바이브레이션이라고 많이들 얘기를 하는데, 비브라토와 바이브레이션에 대한 논란이 많아서 제가 더 연구를 해서 따로 컨텐츠로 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히 정리를 해주면 감정에 의한 들숨, 즉 감정호흡에 의해 감정 라인을 높여서 하품하듯이 전체적인 소리 구조를 세팅하고 그 구조에 맞게 울어서 하품하듯이 열어서 소리 확장, 그리고 딕션과 코어로 멀리 전달이 되면서 뒷모음에 의해 비브라토로 마무리, 이렇게 뮤지컬 발성의 메커니즘을 간단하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어때요? 기승전결로 메커니즘이 딱딱 떨어지지 않나요? 오늘은 약식으로 뮤지컬 발성의 메커니즘을 정리해 봤고요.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오늘처럼 아무도 말해주지 못하는 귀한 뮤지컬 레슨과 연기 레슨은 물론 여러분들이 독학할 수 있게끔 뮤지컬 발성법 훈련 루틴까지 알려줄 계획입니다. 이 정도면 좋은 딜 아닌가요? 구독과 좋아요!